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 성상담에 대한 이야기에 혼자서 자극하는 자위 관련된 상담 내용을 잠깐씩 포함을 시켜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위행위는 남녀의 전 연령대에 해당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사적인 이야기여서 이 진료실에서 이야기하기 좀 편치는 않죠. 역사적으로 봐도 성기능에 도움이 된다고 믿는 종족도 있은 적이 있고요. 종교적으로는 대부분 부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했었죠. 비난도 많이 받았고 남녀 모두 이 죄악시해서 정상적인 남녀의 관계만이 건강한 성생활이다, 이렇게 이제 믿어왔던 거죠. 20세기에는 이제 킨제이 리포트 이후에 미국에서 90% 이상의 남녀가 정상적으로 다 이제 즐기고 있고, 이런 조사를 통해서 그동안 이제 금기시 되었던 그런 내용들이 정상적인 행동이다, 이렇게 이제 전 사회적으로 받아들이게 되었던 이제 이벤트가 바로 이제 킨제이 리포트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21세기에는 이제 자유행위 빈도가 증가하고 있다. 사이버상의 여러 가지 성행동 이런 것들이 이제 관심을 받게 됐는데요. 그와 맞물려서 올바르지 않은 자유행위는 무엇인가, 이런 이야기도 이제 성상담에 포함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압력을 너무 세게 하는 자위 등이 특히 남성에서는 이제 발기 반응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점점 화제가 됐고 진료 내용에 이제 포함되기 시작했는데요. 저도 사실 처음 임상 경험을 하면서 성기능 장애 환자에서 손으로는 불가능하고 엎드려서 이제 압박을 하고 이제 비벼대는 자극으로만 자위행위가 가능했던 사람에서 발기부전이 젊어서 생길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을 관찰하게 되면서 놀라게 됐고, 정상적이지 않은 자위행위가 이 젊은 사람에서 일찍 발견되는 발기장애의 커다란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유럽에서 조루증을 주증상으로 발기부전 증상이 동반된 환자들을 한 2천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비뇨의학적인 이제 조사 연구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설문조사에서 이게 조루증을 호소하는 분의 한 62%는 이제 1차성, 처음서부터 이제 예민한 경향을 가진 분들, 또 20%는 이제 2차적으로 조루증이 생긴 경우, 또 한 17% 정도는 선택적으로 상황별로 조루를 경험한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시행을 했는데요. 손으로는 불가능한 손 이외에 다른 자극을 이용하는 분들이 한 4.2%, 뭐 옷이나 다른 이제 신체 부위를 통해서 자극하는 경우가 이제 4.2% 정도 되고, 유럽에서도 엎드려서 성기를 직접 마찰하는 경우가 3.5% 정도. 이런 비비는 행동 말고 단순히 그 압력을 좀 증가시키는 방법을 통해서 자위를 하고 있다는 사람들이 6% 정도 나타났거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그 조루증 환자들을 전체를 대상으로 이제 감각 이상 환자들에서 발기력의 이상이 동반했던 군에서 손으로는 자위가 불가능한 이런 분들의 발기 강직도의 변화가 동반될 확률이 통계적으로 굉장히 높았었다는 게 조사 결과 밝혀지게 됐습니다. 젊은 분들을 성상담하면서 말 못할 고민들, 오랫동안 고민하고 있는 내용들을 상담하게 되는 경우를 설명을 드렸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청소년기에 이런 자위 습관이 잘못되지는 않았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한 항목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행동 자체와 성기능의 변화, 성기능이 언제서부터 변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큰 압력으로 손상을 받았는지가 예후에도 영향을 주니까요. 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우연히 이렇게 자극을 경험해서 그걸 습관화된다는 게 얼마나 이제 무섭다는 거를 알고 나면 조금 더 일찍 상담을 통해서 손 이외의 자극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다고 하면 빠른 시간 내에 교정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고요. 초기에 성적인 행동에 고민이 됐었던 것들을 상담 내용으로 해주시면 성상담의 초기 내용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내용일 수 있겠습니다. 유럽 성인 남성에서의 손으로는 자극이 불가능한 남성들의 그 유병률을 봐도 추정하는 것보다는 훨씬 그 높은 비율로 나타나고 있고, 발기력의 변화도 유의하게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는 보고서 내용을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